안녕하세요. 목포 경수산이고요. 오전 경매 끝났습니다. 활꽃게고요. 3개 정도 올라갑니다. 단단하고요. 살이 지금 많은 편이고요. 지금 가격 대비해 살도 통통하고 많이 저렴합니다. 지금 구매하셔가지고 냉동 보관하셔서 명절 때 무침 같은 거, 탕 같은 거 추천드려요. 키로에 3마리 올라가는 거고요. 지금 수치철이라 수치가 더 통통합니다. 암치는 더 저렴하고요. 암치는 나가지 않아요. 잘 저희들이 경매 봐도 잘 나가지 않습니다. 지금 수치철입니다. 1kg에 3개 올라가요. 5kg 택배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요. 왕새우 2kg, 꽃게 3kg 이런 식으로 해도 택배비 무료로 갈 겁니다. 왕새우고요. 키로에 28,000원씩이고요. 2kg 5만원 제가 드릴 겁니다. 1kg에 5만원이고요. 얘는 3kg 택배비 무료로 배송될 거고요. 키로에 30마리 정도 올라가는 사이즈입니다. 1kg에 30마리 올라가고요. 꽃게하고 새우랑 합배송하면 택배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꽃게, 새우 5kg 합산입니다.
시원한.